첫 번째는 일단 스킬 찍으실 때 전승을 먼저 찍으셔야 돼요. 전승을 찍으시면은 주무기에서 전승을 어떤 스킬인지 이렇게 나와요. 여기까지 찍으시면 되는데, 일단은 치명적인 반항 안 찍으셔도 되고, 이거 평타 안 찍으셔도 되고, 표적 추격 다 찍으, 무조건 찍으셔야 돼요. 깨비걸음 이것도 무조건 찍으셔야 되고, 닌자 회피 안 찍으셔도 돼요. 급소 찌르기는 전승까지 찍으시고, 다단 찌르기 찌르시고, 냉정한 전신 다 찍으시고, 초승달배기 다 찍으시고, 그 다음에 닌자 보법 다 찍으시고, 어, 후려차기 안 찍으셔도 돼요. 바닥 쓸기도 안 찍으셔도 돼요. 그 다음에 표창 던지기 당연히 찍으셔야 되고요. 표창, 표창 기술은 찍으셔야 돼요. 전승까지 찍으시고, 그 다음에 급배, 급배도 전승까지 찍으시고, 연막도 전승까지 찍으시고, 은신 찍으시고, 심노 찍으세요. 심노도 찍으셔야 되고, 타게나카 찍으셔야 되고, 비각잡기, 발목베기도 찍으세요. 아까는 내가 나, 놔둬도 된다 그랬는데 이게 hidden command가 생겨가지고 찍으셔야 돼요. 찍으셔야 되고, 도깨비 인사도 찍으세요. 그냥 이거 무빙 할 때 써야 돼가지고. 그리고 여발, 여우발톱 찍으시고, 그림자 밝기 찍으시고, 그림자 분파는 안 찍을게요. 수장 암살 찍으셔야 되고, 속박의 덫은 라밤 때문에 찍으셔야 되고, 지면꽂기 안, 찍, 안 찍으셔도 돼요. 그 다음에 회전칼날, 회전칼날 전승거 찍으시고, 그 다음에 검달도 전승까지 찍으시고, 망참도 전승까지 찍으시고, 그 다음 패시브는 다 찍으시고, 패시브는 다 찍으시고, 패시브는 일단 이 암살 수련은 전승까지는 찍으, 찍어두시고 일단 놔두세요. 놔두시고 그 다음 패시브 다 찍으시고, 전승에서 전승을 다 찍으세요. 하나도 빼먹지, 빼먹지 말고 전승을 완전히 다 찍으시고, 전승 다 찍으신 다음에 다시 주무기로 넘어오셔가지고 이 마저 못 찍은 암살 수련 이거 찍으시면 돼요. 패시브. 그 다음에 라밤은 그대로 깨비 은신, 이거 라밤 은신 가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 차 라밤도 그냥 속박의 화살 그대로 갈게요. 이거는 그냥 이게 제일 좋아. 이게 제일 좋고, 스킬 트리는 이렇게 가시면 돼요. 저 따라하시면 되고, 뭐 나머지 포인트가 많이 남았다. 여기까지가 한 천팔백 정도 들었죠. 여기까지 대충 천팔백까지 들었는데, 아 천팔백육십삼 정도 들었는데, 나머지 뭐 스킬 포인트가 많이 남았다. 그러면 바닥 쓸기, 그 다음에 그림자 분파, 요 정도까지만 찍으시면 돼요. 대충 한 이천, 천구백오십 정도 찍었죠? 스킬 포인트는 대충 천팔백오십에서 천구백오십까지 드, 든다는 거.